아직 안 나왔어요. 아, 나 그쵸 왜 아.
왜 놓치지?
뭐 필요한 거 있으세요?
<laughs> 너 무슨
배고프대.
아,
웨이터야? 그냥 반자동으로 나오네 그냥.
요즘에 나이트에 빠져가지고.
어, 뭐야? 시작하자마자 어떻게 하냐?
아, 확실히 그 이렇게 다 같이 오니까 재밌긴 하다.
네. 허리 툭툭 잘 들어가요?
아니 근데 확실히 1쿼터 때는 너무 좁으니까 바로 잡으면 바로 붙더라.
응.
그게 템포가 내가.
어우, 씨, 저런 편 어떻게 하냐? 진짜 신기하다.
저거 어려운 거 아니야?
아, 미들에서
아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너가 얘기하니까 믿음이 하나도 안 가냐?
사이 줘, 사이 줘, 사이 줘, 사이 줘.
<laughs> 신뢰가 하나도 안 가네.
김정현 슈팅해라 그냥. 어?
여기서 이제 한 골 넣어야 돼.
네, 그 처음에 영웅 몇 개 날렸을 때 그러니 했는데 희수 딱 놓치고 어라? 하고 이제 나 세 개 놓치니까
아 나 근데 그거 당연히 들어갈 줄 알았거든.
어, 나
희수 그 패스슛.
그니까
야, 야 마지막 패스다.
나름 너비긴
<laughs> 야 이제 그만 날라 그래.
큰일 났다. 아니 뭐 저 어차피 윙 아니잖아요 저는. 곡성 때 잠깐 본 거지. 그때 진짜 포텐이 터진 거야 진짜. 곡성 때 <laughs> 두 골 넣고 득점 받고.
그 골인가? 난 그거 칩샷 넣고 진짜 <laughs> 소름이 돋았어.
저는 될 줄 몰랐어요.
와, 씨, 우리 이기겠다 했는데 거기까지.
네. 오,
야, 이거.
야야야야야 야야야, 너 씨발 일부러 그랬지.
<laughs> 이거.
그러니까 일부러 세게 잘라다가 한번 봐준 것 같은데.
어, 모션이
아니, 이거.
이제 됐다 이제. 이거
응? 아, 근데 또 너무 그 필수지.
지원이 형 말을, 헤딩하기 전에 말을 하네.
용상 이거 용상.
근데 이게 성균관대에서 제일 잘하는 데가 모이구나.
그런 거 같아요. 그런 거 같아요.
성대 거기 잘하잖아. 아스카, 아이스카라.
에스카라?
이거 얘네 공부도 잘하고.
근데 그 졸업생 애들이 잘하는 거 아니야?
아. 그때 대회 나왔었잖아.
에스카라. <coughs> 아, 에스카라 와.
그
전 사실
에스카라 그렇게 잘했어?
90, 11. 아 근데 그 한 세 명, 그 톱 세 명이 약간 좀 빠르고 할 줄
응. 그 톱.
걔네가 세 명 앞에 위에 이렇게 있고 나머지 이렇게 쭉 서 있어.
알고 그런 애였어. 어, 그러니까.
음, 음.
근데 이제 걔네가 지치니까 걔네를 줘도 이제 힘들어서 안 돼가지고 이제.
옛날에 수황, 형선, 인규 이 느낌이네. <laughs> 그죠?
근데 그 우리보다 키가 컸어.
아, 진짜요?
<laughs> 몸싸움이 좋았어.
아니 저 파울이잖아.
우리는 김영삼, 이수랑 부딪히면 바로 넘어지잖아.
저 파울이잖아.
근데 걔네 좀 땅땅했어.
형수 때는 개빨랐잖아요.
걔네 땅땅했어. 아 그때 진짜 빨랐는데.
아니 그래서 태풍 같은 팀이면 오히려 걔네가 앞에가 깊고 사이가 넓으니까 거기서 그냥 툭툭 돌려서 해결할 텐데 우리는 막 돌리는 팀이 아니니까 그렇게 돌리다가 뺏기고 막.
맞아 맞아. 난 라밤바가 돌리는 팀인 줄 알았어.
그냥 우리는 그냥 걔네랑 전술이 비슷했어.
맞아. 사실 철원 때 진짜 우리 형이랑 <laughs> 형이랑 세종이 포텐 터져가지고.
어.
아 근데 뭔가 개인 기량만 보면 돌려도 될 것 같은데 우리가 안 해봐가지고.
맞아 맞아.
아, 저 새끼. <laughs> 연우 왜 이렇게 한 대 쥐어 박고 싶냐?
근데 라밤바 원래 돌리는 팀 아니었어요?
아니 그냥
어, 와, 뭐야 이거.
저 새끼.
<laughs> 아니,
아,
아니, 와 이거.
옛날에 아니
라밤바는 약간 부딪히는
아,
근데 돌리려고 좀 했던 때가 있었어요. 한 19년도 때 정훈이 형이 이제 정훈 형이랑도 맞아.
20년도 20년도 나 딱 들어왔을 때.
그 휘연이 형, 정훈이 형 막 이렇게 해가지고 돌리려고 했는데 세종이 형이 이제 안 시켰죠.
어. 응. 그러니까 했는데
돌리지 말라고.
안 되니까
그때 정훈이가 몸이 너무 빠르니까 공보다 더 먼저 갔어. <laughs> 이제 좀 돌리면 될걸? 느려져가지고.
돌리려면 황희근 같은 게 있어야 돼.
그리고 그때
음. 템포 조절이 안 됐어.
오씨.
야, 저 튕겨서 나갈 줄 알았네.
그리고 보면은 윙이랑 사이드백 잘 돌려야 되는데 저희 윙이 동우 형, 예준이 형,
맞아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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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좌동우, 우예준 이래가지고 돌릴 수가 없어. 윙 가면은 끝이야.
진짜 맞아, 맞아. 그러니까 돌릴 거면 맞아.
와, 저거 사이드백들도 그렇고
같이 돌려야 되는데, 어, 세 명만 돌렸어.
내가 소주
너무 많이 떴어.
우리 건가?
그런 것 같아요. <coughs> 상이 약간 그렇잖아요.
그럼 오늘 우리 회화에서 해야 돼?
어디 어디?
그럴까요?
어.
저 원래 오늘 술 안 먹는 날인데 먹을게요. 어, 오늘 회식하게?
아니 전 하고 싶었죠. 형들 오랜만에 다 같이 이렇게 노니까. 근데 다들 반응이 별로 없더라고요.
아니, 나.
다음 주에 한다며.
그거는 또 다른 이게.
아, 그건 또 이렇게 다르지. 모임이 다르지.
그 취지가
아 근데 그때 제가 그 이상학번 무용과 애들 윤희한테 그날 결판을 지으라 했어요.
왜 모임가 애들이 너무 많잖아. 형들 아니야?
울지 마.
그날 올 거면은 오고 나갈 거면 아예 나가라고.
아, 근데 오라 그래.
2, 3 무용과요?
아니 그러니까 오라고 제가
어.
누구 있지?
근데 윤희한테 아, 걔네 좀 오게 해주면 안 돼? 이럴 순 없으니까.
될 수 있으면 오는 쪽으로 제발 했으면 좋겠어.
<laughs>
아 제발이 붙어봐, 제발이 붙어봐, 제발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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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하게 얘기한 다음에 그래도 웬만하면 참석적으로 하자 그래.
오!
양호야, 너도 못 믿겠지만 나 이제는 이제 차분하게 연애를 좀 해보려고 하거든.
그러기엔 엎어봐.
아니, 아니, 아까까지 해도 아직은 더 놀고 싶더니.
<laughs> 그러기엔.
갑자기 마음이 바뀌었어요. 이상한 번이면 나랑 7살밖에 차이 안 나.
오 찍어줬어. 나이스. <laughs>
아니, 아까 우리가 뭐라 해가지고 싸워가지고 한번 물어준 거 아니야?
아니, 심판
저분은 해외에서 왔나?
약간 그런 느낌 있어. 그런 느낌 있어.
살짝 통보 <laughs> 살짝.
아무도 안 차 왜.
마우이에서 살고 있을 것 같아.
누구 차지? 정훈이 형 차나? 아 그치. 왜 안 차서? 이호경이.
아,
그래 이때 연습한다고 치면 되지.
호경이 100%잖아.
이호경 왼쪽.
와 진짜 그 결승전 때 손 맞고 들어가잖아요.
언제?
태풍이랑.
태풍이랑 할 때?
네.
너가 찬 거 아니면 제가 찬 거야?
네.
난 몰라. 난 안 보여.
아 형 벤치.
이게 열받아.
잘 찬다.
잘 찬다고 하자마자 그냥.
어, 찍었어.
아니 근데 먼저 뛴 거 아니야 키퍼가?
그런 것 같아 딱 봐도. 아 이거 넣었으면은 그냥 쉽게 가는 걸 텐데.
아니 그래서 나오면 해야 돼.
아, 이호경.
대신에 호경이가 가서 저기 여자애들한테 말 걸고 오고 하는 거야.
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?